오늘 영상은 초록이를 구입했을 때 어, 부식이 조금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어, 버스는 어느 정도 부식이 있다고 그렇게 들었기 때문에 구입을 하고 뒤에 수리를 하는 쪽으로 어, 생각을 했었습니다. 어, 초록이를 이십이 년 이월에 출고를 했으니까, 음, 물론 초록이 구입은 이십일 년, 이십일 년 칠월에 구입을 했고, 어, 캠핑카 업체에서 출고한 거는 이십이 년 이월 그때 출고를 했으니까, 음, 이 년이 출고하고, 초록이를 출고하고 나서는 이 년이 넘었죠. 음, 삼 년째인데, 원래 초록이 그 도색을, 어, 재도색을 하려고 마음을 먹었었습니다. 그런데, 어, 생각을 해보니까 겉만 번지르르 하고 좀 속이 그 많이 삭아 있다면 그것도 좀 그럴 것 같고, 그리고 초록이의 어떤 먼 미래를 봤을 때도 실내 캠핑카는 이제 유지가 되는데, 관리가 잘 됐는데, 만약에 초록이가 부식으로 인해서 더 이상 운행이 힘들다 그렇게 되면은 그것도 큰 손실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 장거리도 서울도 갔다 왔고, 그래서 한번 수리를 한번 해보자 큰맘 먹고, 계속 미루다가는 나중에 수리가 힘들 수도 있으니까 미리미리 예방정비 차원에서 한번 해보자 그런 생각으로 하체 부식 수리를 이제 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어, 진주에서도 할 수 있지만, 음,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음, 진주가 그 광주보다 조금 더 비싸더라고요. 그런 지역이 좀 몇몇 있습니다. 어, 어떤 지역은 비싼데 그 인근의 지역에 가면은 또 수리비가 좀 다운되는 그런 게 있고, 부식과 관련된 하체 수리를 하다 보면 캠핑카 그 장비들이, 어, 설비들이 어떤 그 좀 분리가 돼야 되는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진주 쪽에서는 전혀 그걸 모르니까, 왜냐면은, 어, 지음 캠핑카가 광주광역시에 있기 때문에 광주광역시에 있는 정비공장에 문의를 해보니까 진주보다는 상대적으로 저렴하고 광주에 있는 업체에 맡기기로 했습니다.
초록이 하체 부식을 미루고 미루다가 더 미룰 수 없어서 수리하러 들어왔습니다. 좀 오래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그래도 튼튼하게만 나온다면은 더 이상 바랄 게 없겠습니다. 부디 잘 수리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우선 수리가 잘 되기를 바라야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그 업체에 맡겨서 이제 한번 대충 점검을 하다 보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그 앞바퀴 휠하우스 쪽하고 그리고 트렁크 밑에 하체 부분, 그 부분 부식이 조금 있어서 그 부분을 수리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 업체에서 보니까 그 뒷바퀴 휠하우스 쪽도 부식이 좀 진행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뒷바퀴 부식도 같이 수리를 하기로 했고, 어, 거기에 사장님께서 그 뒤쪽에 있는 그 트렁, 트렁크라고 하기 좀 애매한데, 뒤쪽에 있는 설비들이 있는 그 공간하고 엔진룸 쪽은 굳이 뭐 수리를 안 해도 상관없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 운행하는데 문제가 없다 그런 수준이 아니고, 이거는 왜 수리하냐, 수리 안 해도 된다, 그 정도의 상태였기 때문에 우선 음, 수리가 진행되는 거는 음, 앞바퀴 휠하우스 양쪽 운전석 출입문 쪽, 그리고 어, 트렁크 아래, 그 쉽게 말해서 그냥 바닥이죠. 바퀴와 바퀴 사이 바닥 싹 수리를 하기로 했고, 어, 그리고 뒷바퀴 휠하우스 쪽, 그렇게 해서 어, 어떻게 보면 바퀴와 바퀴 사이 하체 부분은 싹 수리를 다 한다고, 부식과 관련된 수리를 다 한다고 보면 되겠죠. 수리비야 뭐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음, 그리고 제가 그 구입을 할 때 그 코로나 상황이었고, 어, 관광업계에서 좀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음, 차량도 어, 현재 지금 어떤 그 매물 가격 대비 어, 조금 저렴하게 구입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어, 이번에 감수한다는 생각으로 수리를 맡기기로 했습니다.
네, 초록이 가지러, 초록이 만나러 다시 왔습니다. 어, 낯이 익죠? 예전에 초록이 출고하러 올 때 그곳입니다. 광주에 계시는 오너분 중에 한 분이 저희를 태우러 왔다고 해서 그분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초록이 처음 출고할 때 동선하고 거의 같습니다, 지금. 수리는 우선 사용하는데 큰 무리가 없으면, 큰 지장이 없으면 놔두고, 어, 중간이라든지 아니면 심한 부식 같은 경우는 제거를 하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먼저 출입문 쪽 휠하우스를 보게 되면 앞에 어떤 상태인지 그 사진을 보면 좀 심하죠. 어, 밑에 여기에 예, 좀 약간 많이 삭아서 좀 그랬죠. 그래서 지금 이번에 여기 싹 이제 수리를 이렇게 진행을 이렇게 했습니다. 어, 깔끔하게 그렇게 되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이렇게 이 부분이 해결이 돼서 좀 만족스럽고, 그리고 지금 보면은 프레임들 잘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이 프레임 부분은 또 싹 수리를 했거든요. 이번 수리의 그 목적은 차체, 차체 부식된 부분을 어떤 해결하기 위해서 수리를 했기 때문에 부품이 조금 녹이 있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렇게 참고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프레임도 부식이 많이 진행이 돼서 프레임도 보강을 했고, 어, A는 이제 타이어 앞쪽이 되겠죠. 휠하우스 앞쪽이 되겠죠. 앞쪽도 보면 이런 식으로 해서 보강이 이루어졌습니다. 수리가 됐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초록이에서 부식이 가장 많이 되어 있던, 진행되어 있던 부분이 휠하우스 뒤쪽, 앞 타이어 휠하우스 뒤쪽하고 여기 전기 장치를 했던 전기 장치가 모여 있는 곳이 부식이 좀 심했거든요. 앞에 초록이의 모습을 보면 여기 나무 받침이, 여기 나무가 바닥에 받침이 되어 있었죠. 그죠? 왜냐하면 부식이 좀 많이 진행된 상태였기 때문에 구입할 때부터 어, 나무 판을 이제 꽉 맞게 덧댄 다음에 그 위에 어떤 그 컴프레서를 장착했던, 이번에는 어 아예 이 밑에 판 자체를 아예 새로 잘라내고 다 보강을 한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방청제가 이렇게 쭉 발라져 있고, 그리고 컴프레서 같은 경우는 앞에 나무에 고정이 됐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차체에 고정을 시킨 상태입니다. 깔끔하게 뭐 그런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어, 보강이 이렇게 돼서 너무 후련합니다. 안 그래도 한번 했어야 하는 그런 작업들이었기 때문에. 초록이 아래를 보면 여기 어, 부식이 좀 많이 진행이 됐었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수리가 이루어진 상태입니다. 어, 우리 흔히 각 파이프라고 하는데 지그재그로 해서 아랫부분을 받치는 파이프가 있거든요. 그 부분도 이번에 싹 수리를 했습니다. 다시 덧대고 많이 삭은 파이프 같은 경우는 어, 잘라내고 어, 새 파이프로 덧대서 보강을 한 그런 현재 상황이 되겠습니다. 지금 좀 많이 어지럽혀져 있는데 짐이 많죠? 어, 근데 트렁크는 윗부분은 괜찮아서 트렁크 윗부분은 손대지 않았습니다. 손대지 않고 어, 아까 말씀드린 여기 휠하우스 부분하고 여기 녹이 많이 부식이 많이 되었던 이 부분하고, 그리고 초록이 여기서부터 해서 쭉 바닥에 부식이 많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 바닥을 싹 걷어내고 네, 보강을 한 그런 상황입니다. 각 파이프 같은 경우도 지금 다 보강을 한 상태고요. 그리고 이 뒤쪽, 뒷바퀴 쪽 휠하우스도 부식이 많이 진행이 되어서 여기도 보면은 어, 보강을 한 상태입니다. 판을 다 잘라내고 이 부분도 어, 지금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일라나요? 어, 이 윗부분도 보면은 어, 보강을 했습니다. 소리를 들으면 이, 이 판, 어, 철판을 다 다시 보강을 한 상태입니다.
거의 뭐 저기 초록이 바, 바퀴, 앞바퀴하고 뒷바퀴 사이, 뒷바퀴까지 어, 부식된 부분은 싹 보강을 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그리고 어, 수리 업체에서 뒷부분, 바퀴 뒤쪽하고 어, 엔진룸 쪽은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다고 이야기를 해서 지금 운전석 쪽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이 휠하우스 이 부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싹 보강을 했습니다. 여기 이쪽 운전석 쪽 트렁크 부분은 어, 진행을 하지 않았고요. 지금 이쪽 아닌가? 어. 여기도 아까 저기 반대편 그 전기 시설이 있는 저기와 마찬가지로 여기도 부식이 좀 진행이 됐었거든요. 어, 그렇게 완전히 뭐 바닥이 뭐 뚫리거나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고 부식이 진행이 됐는데 여기도 보강을 했습니다. 다 떼고 밑에 보강을 한 다음에 다시 장착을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식으로 방청제가 듬뿍 뿌려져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앞에 저쪽 출입문 쪽도 그렇지만 여기 운전석 쪽도 바퀴부터 해서 바닥 쪽으로 해서 쭉 수리가 진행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초록이 바닥에, 이 바닥 여기서부터 해서 저기 바퀴, 뒷바퀴 쪽이죠. 여기까지 가운데 그 우리 흔히 메인 프레임처럼 큰 어떤 강철 같은 게 지나가거든요. 그 가운데 중심 뼈대도 부식이 좀 진행이 돼서 그 부분도 보강을 한 상태입니다. 초록이를 보면 부식이 조금 진행이 됐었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그게 해소가 돼서 지금 바닥을 수리를 어느 정도 했기 때문에 이제 마음의 짐을 조금 덜었다, 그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어, 유니버스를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알려드리는 하나의 정보일 수 있는데, 어, 유니버스의 고질병 중에 하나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바퀴 휠하우스 쪽이 부식이 많이 일어나는 이유가 약간 이게 그 유니버스 고질병처럼 그런데, 어, 위에 에어컨을 작동하잖아요. 초록이 순정 에어컨을 작동을 하면 그 에어컨이 작동이 될 때 발생하는 물, 물이 위에서부터 쭉 내려오는데 여기서 내려오거든요. 이 여기로 쭉 내려와서 이 길이 여기, 여기에 내려옵니다. 여기서 내려와서 가운데로 쭉쭉 가운데 쪽으로 가서 물이 내려간다 하더라고요. 근데 중간에 이제 계속 운행을 하면 할수록 이물질이 발생하고 안에 그 관 속에 이물질이 쌓이고 하다 보니까 거기에 물이 항상 축축하게 젖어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철로 된 부분이다 보니까 물과 항상 접촉이 되고 시간이 갈수록 이제 부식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항상 보면은 그 휠하우스, 앞바퀴 휠하우스 뒤쪽 여기가 이제 부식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 관광버스를 운행하시는 어떤 분들은 음, 바로 휠하우스 뒤쪽에 있는 이 트렁크를 열어 가지고 내려오는 길 쪽에 여기에 그 관이 있거든요. 여기 구멍을 뚫어서 물이 이쪽으로 바로 빠지게, 내려오자마자 바로 빠지게 그렇게 하는 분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 예전 그 초기 유니버스 같은 경우는 그 에어컨으로부터 내려오면 저 위에서부터 해서 고무 호스로 해서 아래까지 이렇게 고무 호스가 연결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고무 호스를 타고 물이 내려와서 쭉 빠지다 보니까 옆에 차체와 거의 접촉을 잘 안 하다 보니까 부식이 덜했는데 일종의 그 원가 절감이 되겠죠. 그 고무 호스가 제거되면서 위에서 천장에서 내려오는 물들이 차체와 계속 접촉을 하면서 물이 떨어지게 되고, 그리고 이물질이 쌓이다 보니까 물이 고여 있고, 그러니까 부식이 일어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여기 말하는 흙받이, 앞바퀴 쪽에 있는 흙받이, 이것도 이제 같이 부식이 되면서 누워지겠죠. 떨어지기 직전까지 가서. 그래서 초록이도 음, 십이 년식이다 보니까 이십이 년도에 구입했으니까 거의 십 년, 십일 년쯤 됐죠. 그러니까 부식이 일어날 수밖에 없고, 조금 전에 다 보셨다시피 그렇게 수리를 진행을 했고, 음, 다른 사람들이 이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초록이를 탔을 때 어, 너무 이제 깔끔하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이제 삼 년째다, 이제 사 년을 바라보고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면은 놀라시는 분도 있거든요. 그만큼 제가 초록이 실내 어떤 그런 부분은 캠핑을 다녀오고 나면 제가 싹 항상 정리를 하고 또 뭐 깨끗하게 유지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하기 때문에 실내 관리는 어느 정도 자신이 있는데, 실내 부분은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죠. 왜냐하면 날씨에 영향을 받고 막 그렇게 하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이번에 부식 수리를 하게 되었고, 어, 초록이하고 더 오래, 더 오랫동안 어, 지내기 위해서 결정을 하였고, 뭐 수리를 하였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초록이 하체와 관련된 부식과 관련된 수리에 대한 영상이었고요. 그리고 더욱더 오랫동안 초록이가 제 곁에서, 우리 가족 곁에서 또 다양한 추억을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여행을 다니는데, 그리고 영상을 찍는데 큰 힘이 되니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